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김성수 이데일리 기자입니다. 삼 대 업무 권역은 엠알, 서울 오피스 지형도 바뀐다. 조회수 한 건. 마곡은 이미 엘지 사이언스파크, 롯데케미칼, 코오롱, 제넥신 등 이십 개 이상 바이오 기업이 밀집한 바이오 클러스터가 형성된 만큼 향후 독자적인 업무 권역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허지은 이데일리 기자입니다. 반전의 반전 백삼십오 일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 남은 시나리오는 빠르게 결론 나는 가처분과 달리 무효 시-, 취소 소송이나 형사소송은 최소 수개월에서 수년이 걸리는 장기전이 예상된다. 임시주총 효력이 무효 취소를 다투는 본안 소송은 최종 결론까지 이, 삼 년, 최 회장에 대한 공정거래법 위반, 업무상 위-, 배임 혐의 등 형사고발 역시 일 년 안팎의 시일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어, 영국에 관한 기자인데 이거 넘어갔고요. 박시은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영풍 엠비케이 최효범 박기덕 형사고발, 고려아연은 타협안 내놨습니다. 고려아연 삼월 십구일께 정기주총을 열 개장인데요. 관건은 그 전에 법원이 엠비케이 연합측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일지 여부입니다. 가처분이 영용, 인용될 경우 영풍 의결권이 인정돼 정기주총에서 판세를 뒤집을 수 있죠. 특히 핵심 안건이던 직중투표제 도입도 무효화돼 정기주총에서는 단순 투표 방식으로 이사를 선출하기 때문에 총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의결권 지분을 갖고 있는 영풍 엠비케이가 절대적으로 유리해집니다. 송주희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혼다, 닛산 경영통합, 미쓰비시 참여 보류. 미쓰비시 시가총액은 약 칠천억 엔으로 칠조 구천억 원, 닛산 일조 육천억 엔에 비해, 어, 규모가 작죠. 또 미국에 주력하는 혼다, 닛산과 달리 미쓰비시는 동남아 시장에서 이미 일정한 인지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영통합을 통한 미국 시장 확대보다는 핵심 시장인 동남아에서 점유율 확대에 주력하는 것이 낫다는 판단이 작용했다는 분석이죠. 어, 박희훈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용산, 충남, 홍성 사십오 분, 이천삼십일 년 서해안 케이티엑스 시대 열립니다. 조회수 한 건. 노선은 경기 평택 청북 서해산에서 화성, 향남, 경부 고속선까지 상하행 칠 점 삼오 킬로미터, 투입 사업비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칠천이백구십구억 원입니다. 예타 통과에 따라 서해선 케이티엑스 연결 사업은 기본계획 수립, 설계, 본고사 등을 거치죠. 서종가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차전지 기업 제이오 인수 결국 철회했습니다. 기존 주주들의 지분가치가 희석될 거란 우려가 컸는데요. 반도체 기반을 맡은 이수페타시스가 이차전지 소재 제조사인 제이오를 주주돈으로 인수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도 있었죠. 서종갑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고려아연 영풍 의결권 배제, 경영권 분쟁 결국 법정 갑니다. 연지암 파이낸셜 유식입니다. 종로 강남이 삼십 분, 광명 초역세권, 이천 가구. 교육 환경도 좋은데요. 바로 반지 옆에 광명 광덕고를 품고 있고요. 사업지 반경 오백 미터 이내 광명중, 광명고 위치해 있어 도보 통학 가능하고요. 철산역 학원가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전국구 학원가인 목동 학원가도 이 분, 이십 분 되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연지한 파이낸셜 기자입니다. 인프라 호재 품은 평역 원도심 대단지 조회수 없고요. 평택역에서 지하철 한정거장 거리인 에스알티가 다니는 평택지제역이 있어 강남을 비롯한 수도권 및 서울 및 수도권으로 편리한 이동 여건 갖췄고요. 현재 평택역에서 평택지제역까지 한 정거장 이후 에스알티로 환승 시 수서역까지 사십 분대 이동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현장 부지엔 신평동 행정복지센터가 이전 예정으로 입주 시 근거리에서 바로 이용 가능하고 평택경찰서, 평택역 복합문화광장, 소사벌레 스포츠타운, 합정동 우체국, 박애병원, 덕동산근린공원 등도 가깝습니다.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